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
싸움 고수.
무술 팔단이라며 너!
팔단!
얘 무슨 갑자기 이렇게밖에 못해요?
야, 무술 팔단이래.
무술 팔단!
무술 팔단. 사랑 3단. 사랑 10단 되지.
사랑 3단.
사랑 3단. 준비! 준비!
저렇게
시작!
섹시하다.
야, 올 듯 말 듯 밀당 아니야? 야, 밀당 아니야? 이것도 밀당 아니야?
야, 너네들 아주 진짜. 야, 진짜 클럽이다, 클럽이야.
당기기 잘한다.
클럽이야. 당기기 잘한다.
어울린다, 야, 정말.
야, 얘들 진짜.
지호야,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지호도 만만치가 않아요.
게임 센스가 너무 잘하는데?
알아, 당연하지. 진짜. 아니, 이거 걸렸어. 진짜 이거. 아니, 이거는 진짜. 됐어, 이겼어.
자, 첫 번째 게임은 주한팀의 승리.
네.
자, 남은 소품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포크하고 달걀이 있었습니다.
뭘로 할까요? 계란? 달걀. 달걀.
자, 찜질방 3종 게임. 이번 게임은 복불복 달걀 먹기 게임입니다. 앞에 달걀 한 판이 있습니다. 이 중에 생 달걀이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있습니다. 팀별로 번갈아 가면서 달걀을 깨서 먹는데 생달걀을 선택한 팀이 그냥 지는 겁니다.
그런 거죠.
야, 짜릿짜릿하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알겠. 사실 닭장사 한 10년 했어요.
아, 예. 보시면 압니까?
알지, 알지.
저도 계란,
우리 계란 딱 보면 아, 이게 유정란이다 무정란까지도 알아. 삶은 계란, 날계란 구분하는 거는 정말 이거는 정말.
그냥 봐도 안다고요? 봐도?
저기 있네. 어디요? 저거, 어디요? 아, 저거.
어떤 거요? 삶은 달걀하고 그냥 날달걀은 뭐가 달라요?
뭐?
뭐가 달라요?
야, 잠깐만. 너 몇 년 했어?
너 방송 몇 년 했어? 아, 얘도 웃기네.
봤지? 얘도 웃기네. 경규 형이 웃긴다 그런 거 봤지?
진짜 대단하십니다.
어? 근데 재석이한테는 막 뭐라고는 안 그러시네. 막 뭐라고는 안 그러시네요. 예? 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아니, 재석이한테 뭘? 아니, 이게 여기 잡을 일, 저게 잡을 일이죠.
경규 형.
아니,
아, 형.
형님! 발 맞은 거 편해, 발 맞은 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옛날부터 경규 형이 저를 굉장히 이뻐하셨어요.
그래.
그러니까 이뻐하시더라고.
예.
왜 이뻐할까?
야.
인기 때문에 그래요, 형님?
야. 인기 때문에 얘를 좋아하면은 이거 정말 나쁜 거야.
예, 예. 예, 예.
얘 무명 때부터 내가 얘를 좋아해.
그럼.
진짜로?
그럼.
형 무명 때 형 저 아셨어요?
아, 무슨 대답 좀 해보세요, 형님.
내가 아는 경정형은 무명을 싫어하셔.
아, 정말. 그럼 어디부터?
먼저 승리하셨으니까 어느 팀부터 할지를 결정을 해주고.
예.
우리가 저쪽에.
먼저.
예,
예.
아유, 원래 좋아요. 예.
저부터 할게요, 저부터.
좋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그렇지.
그래, 그럼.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건 뭐 한 30분의 1도.
에이, 에이, 저거는.
에이, 세게, 에이.
이게 뭐야?
그러면 안 되지.
야, 야, 야.
야, 이것도 아파?
아이.
진짜 진짜.
내가 해줄게, 줘봐.
이거 삶은 거지.
그렇지.
아, 이마에다 해야겠다.
자, 맛있게 드시고요.
오케이.
미스멍.
잘 봐야 돼.
잘 봐야지.
진짜 30개인데.
야, 봐서 몰라.
아, 숨겨, 아.
바로 이거.
이마에, 이마에.
아, 이마.
그렇지. 아.
야, 너 여자야? 여자가 왜 그래? 야, 어떻게 빡 소리가 나냐?
아, 이게 또 성향이 런닝맨 한 80% 살리네.
예.
인거이.
아, 저거는 잘 안 하거든, 그죠?
앵골!
지금 형님이 가끔
이상한 느낌?
어.
야, 이거 날 약간.
아, 집으면 해야 되나요? 민건아, 제대로 해야 돼. 아!